beti 아, 진짜 섹시하다 완전 심각하게 섹시하네. 와, 섹시해. 와, 머리가. 어, 눈, 여기, 똥 펴봐. 섹시하다 잠깐만, 가사 내려가자. 가사 야, 머리 어, 진짜 어두다 진짜 어두워. 어, 썬더, 썬더. 어, 썬더. 어? 써도. 어, 써도. 어? 어? 와 와, 대경화 와. 미쳤다. 야, 안이나 와. 나라 세워야겠 나라 세워야겠다. 나라. 민혁이가 나라서 거기 뱉성도 우리가 가야 머리들이다. 뭐야? 머리. <laughs> 진짜? 진짜 어, 멋있 <짤린> 머리. <laughs> <멋있어>. 어, 머리. <웃음> <웃음> 아니야. 아, 맞아. 아니야. 아니야. 와. 이거 이니야 아니야. 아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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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어. 아니야. 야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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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저 아니야. 어니야 아니야. 아니 어? 아야아 <laughs> 뭐야? <목소리가> 화이와 아, 총이야 우리 총이야 아, 총이야 왕쿠리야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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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 자기가 자기를 죽인다 와 왕쿠리야 얘랑 안돼안돼안돼 뭐야 야야이야 이게 어거스트리 2016년에 나왔던 게 백발이었잖아 백발에서 머리를 안 자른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가 과거를 죽이는 거야 어거스트디 대치타를다 같이 리액션 해보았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